이번 영상은 현재 코인 위치에 따라서 달나라 코인과 정수리 코인, 그리고 넥라인 코인으로 분류해서 친절하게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위로 저항대가 없고 계속해서 좋은 추세를 보여줄 수 있는 달나라에 있는 코인들 살펴볼게요. 먼저 페페. 페페는 역사적 신고점을 갱신해서 추가 상승 후에 횡보 중에 있는 상황이고, 이전에 만들었던 최고점을 정확히 retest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거의 확정 지은 상황입니다. 이전 고점부터 육십 퍼센트 이상 하락폭을 보였던 구간인 만큼 굉장히 신뢰도 있는 고점 retest라고 볼 수 있겠죠. 현재도 보시면 V자 형식으로 차트를 그려가면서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이 횡보가 여기서 완벽히 V자를 그리면서 상승하고 끝날지 혹은 더 길게 빼버릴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원화 기준 현재 하단 추세선과 저항대가 동시에 깨지는 영 점 이칠오 원을 이탈해서 네 시간 봉이 마감한다면 일시적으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겠고요. 영 점 삼삼오 원을 강하게 돌파해준다면 직전 고점의 캔들 몸통 끝을 돌파하기 때문에 다시 추가적인 고점 갱신 파동을 먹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레이어제로. 레이어제로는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도 드렸던 픽이죠. 현재 상장 후 형성했던 고점과 하락 추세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고 횡보를 보여주다가 재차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이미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장 진입하기에는 위험한 부분이 있겠고요. 눌림목에 나와서 일정 구간 횡보를 할 때 다시 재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 레이어제로 실시간 타점은 저희 무료 정보방 오시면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이, 수이도 역사적 신고점을 또 다시 갱신한 상황입니다. 자, 어젯밤 상승 후 현재 횡보하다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서려는 상황이고, 현재는 이 상승이 시작되고 있는 육천 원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고점 갱신을 계속해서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드리프트, 드리프트도 상장 후 형성했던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바닥을 세 번 판 뒤에 상승 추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드리프트도 저희 무료 방에서 픽 드리고 난 후 큰 상승 보여줬죠. 이 내역들 다 저희 정보방 오시면 확인 가능하십니다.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에 모두 진짜라는 점 알아주시고, 드리프트는 네 시간 장대 양봉이 나왔던 시가 자리 이천이백오십 원을 깨지 않는다면 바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살짝 눌려준다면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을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정수리 코인입니다. 먼저 솔라나 보시면 전 고점에 정수리를 터치하고 뚫느냐 마느냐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솔라나는 원화 기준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일만 원 사이가 매수 관점이 되겠고요. 삼십만 오천 원을 깨서 네 시간 봉이 마감하게 된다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펜들, 펜들도 저희 방에서 매수 들어갔었던 코인이죠. 현재 해외 차트를 보시면 올봄에 형성한 직전 고점 부근을 뚫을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를 뚫게 되면 달나라로 가게 되는 건데 두 번의 저항을 받았던 자리인 만큼 뚫기까지 일부 횡보하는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어느 정도 횡보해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바로 돌파를 해준다면 실시간 대응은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바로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도지코인은 상승 후 계속해서 저점을 올리면서 횡보해주는 것만 봐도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 수 있고, 사실상 육백오십 원대를 강하게 돌파해준다면 그 다음은 이십일 년 고점을 넘어 달나라로 넘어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는 오백칠십 원과 오백사십 원 라인이 분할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고, 만약 오백이십 원을 깨서 마감한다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넥라인 코인입니다. 전 고점까지 가기 전 딱 넥라인에 위치한 코인들이고, 인젝티브 프로토콜을 보시면 딱 넥라인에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 인젝티브 프로토콜은 사만 육천오백 원과 사만 오천 원에서 매수 관점을 가져볼 수 있겠고요. 사만 사천 원을 깨서 마감한다면 리스크 관리 필요하겠습니다. 단기 스윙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 정수리 라인으로 가기 때문에 거기서 일 차 매도를 하시면 되겠고요. 스택스도 전 고점까지 삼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칠백구십 원까지 매수 관점 가져볼 수 있겠고요. 삼천육백오십 원을 깨서 마감한다면 리스크 관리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달나라, 정수리, 넥라인 코인들 각 위치별로 살펴봤고요. 안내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시간 리딩까지 모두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저희 타쿠미팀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